유난히 무더운 이천이십사 년 여름, 전주 영생동문 여러분, 총동창회장 조희민 인사드립니다. 곧 다가오는 시월 삼일 이십팔 차 영생의 날을 맞이하여 한마음 축제를 위하여 불철주야 준비하고 있는 여러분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모든 동문 여러분들께서 많은 참여가 있어야 빛이 날까 합니다. 각 기수, 지역, 직능, 친목을 위하여 회장님께서 간곡히 부탁드립니다. 꼭 영생의 날 한마음 축제에 많은 동문들이 참석할 수 있도록 부탁드리겠습니다. 꼭 영생의 날 한마음 축제에 많은 동문이 참석하여 성공적인 축제를 이룰 수 있도록 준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저희 임원 집행부는 부족함이 없도록 최선을 다하여 만전을 기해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